오늘은 안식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십계명을 배우면서 십계명을 통해 배우는 것은 하나님이 쉼의 법칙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했죠. 하나님은 오늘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일주일은 힘써 일하고 제7일은 가서 쉬어라라고 그렇게 안식일법을 주셨죠. 6대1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6일은 일하고 하루는 쉬는 거예요. 그 말은 쉼과 일이 균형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너무 일만 해도 안 되고 너무 쉬어도 안 되고, 그래서 일과 쉼이 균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계명은 하나님의 사랑의 법칙입니다. 인간을 향한 지극한 큰 사랑입니다. 우리가 연약한 우리 인간을 아시고 좀 쉬었다 서서히 하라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명령이에요. 그런데 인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돈 벌려고 하는데 우리를 왜 돈 못 벌게 하느냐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은 그런 탐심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사람이 몸이 망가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합니다. 좀 컨디션을 조절해서 그렇게 쉬어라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안식일법은요, 하나님의 사랑의 법입니다. 우리가 십계명 기억할 때 법이니까 우리를 무조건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다 들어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쉼은 축복이고 안식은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쉼은 누가 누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3절 보면 예수님이 사역을 마치고 돌아온 제자들에게 가서 뭐라 하냐면 31절 보니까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참 재밌죠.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은 악도법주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보면서 악도법주가 아니에요. 열심히 제자들이 사역하고 돌아왔는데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야, 이게 뭐야? 가서 더 열심히 해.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그 제자들에게 뭐냐면 가서 잠깐 쉬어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의 그 따뜻한 배려가 이렇게 묻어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7, 8월은 휴가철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수준이 높아져가지고 국민의 70에서 80%가 휴가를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수준이 높아졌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도 보면 아무리 뭐 요즘에 테슬라 같이 엄청 전기차가 좋은 차가 나오지 않습니까? 좋은 차가 나오는데 아무리 좋은 차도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는 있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브레이크가 있대요. 저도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브레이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브레이크가 없으면 그냥 사고 날 때가 참 많습니다. 얼마 전에도 집 앞에서 잠깐 한눈팔 사이에 저는 이렇게 턴을 해야 되는데 이쪽 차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놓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못 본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쪽으로 가려는데 거의 부딪힐 찰나여가지고 브레이크를 탁 밟아가지고 살았어요. 그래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또 하나님께서 또 건져주셨구나. 야, 세상에 브레이크가 이렇게 중요하죠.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휴가도 마찬가지예요. 휴가는요, 인생의 브레이크와 같습니다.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이요, 잘 쉬는 사람이 성공해요. 그래서 바쁜 목사, 바쁜 아빠, 바쁜 엄마, 바쁜 남편, 바쁜 아내, 바쁜 자녀들 좋지 않습니다. 바쁜 사람은요, 나쁜 사람이에요. <laughs> 나쁜 사람. 바쁜 목사, 나쁜 목사예요. <laughs> 좋지 않습니다. 목사가 제일 분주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사탄의 역사이죠. 바쁜 것은 좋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에 쉼이 필요하죠. 저도 예전에 한때 대학교 때 재밌게 읽는 책이 생각이 났는데, 이렇게 쉼이 왜 필요하냐면 두 명이 산에 가서 이렇게 벌목을 합니다. 벌목을 하는데 한 사람은요, 돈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내가 이번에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8시간 일하는데 한 번도 쉬지 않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산에 나무를 베요. 근데 한 사람은요, 50분 일하고 10분 휴식을 해요. 그리고 그렇게 그 규칙을 따라 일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다 일을 마치고 주인이 와서 이제 계산할 때가 돼가지고 이제 돈을 주려고 계산하는데 누가 더 많이 일을 했을까요? 누가 더 많이 일을 했냐면 50분 일하고 10분 일한 사람이 두 배나 더 많이 이렇게 벌목을 한 거예요. 보니까 50분 일하고 10분 일하는 사람은 10분 쉬면서 그때 이렇게 도끼날을 간 거예요. 도끼날을. 그러니까 도끼가 잘 들으니까 나무를 이렇게 많이 벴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쉰다는 것은요, 여러분 그렇게 중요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쉬지 못해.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요즘 젊은 40대들 쉬지 못해가지고 막 펑펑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40대 사망률이 1위 국가라고 해요. 왜 그렇습니까? 쉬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인간의 탐심 때문에. 그래서 결국 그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결국 하직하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쉼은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쉼은요, 우리가 마음도 쉬어야 되고요, 우리의 육체도 쉼이 필요해요. 얼마나 하나님 멋지십니까? 야, 6일 동안 너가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제7일은 좀 쉬어라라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명령을 줘갖고, 얼마나 사람들이 이렇게 쉬지 못하며 명령해가지고 6일 동안 힘써 일하고 제7일은 쉬어라라고 아예 그냥 10 tabernacle 해가지고 아예 그냥 못을 박아뒀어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못을 박았어요. 여러분, 진정한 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진정 쉬는 사람들은 육적으로도 쉬죠, 영적으로도 쉬죠. 그러니까 우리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육적으로도 쉴 수 있고 영적으로 쉴 수 있게 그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쉬지 못하는 사람은 답답합니다. 어떤 남편이 그랬대요. 평생 일밖에 몰라요. 일밖에 모르는 남자예요.
근데 어찌 됐는데 어느 날 아내에게 외식을 하자고 이제 기분풀이를 하려고 처음으로 고급 레스토랑에 이렇게 데리고 가서 고기를 이렇게 스테이크를 썬 거예요. 안심 스테이크를 써는 겁니다. 그런데 멋진 음악이, 좋은 곳에 갔는데 멋진 음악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인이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남편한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여보, 고기 너무 좋지요? 이 고기 무슨 고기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아름다운 음악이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갖고. 근데 남편이 그냥 고기만 썰고 먹고 있고 아무 말 안 하는 남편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무슨 고기긴 무슨 고기야. 안심 등심이겠지. <laughs> 이렇게. 안심 등심이겠지. 이렇게. <laughs> 참 너무 일만 알고 음악도 모르고 세상도 모르고 재미도 모르고 그렇게, 어? 얼마나 부인이 황당했겠습니까? 고기 무슨 고기냐고. 그 안심 등심이라고. 벌써 입맛이 다시지는데. <laughs> 우리나라도 참 얼마 전에도 우리나라 그러죠. 우리나라 정부가 주 69시간을 공고를 했어요. 모르겠습니다. 잘한 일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효과적으로 이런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음악도 보면은 쉼표가 있잖아요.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하면 딱 쉼표가 있잖아요. 학교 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끝나는 종이 휴식종이 있잖아요. 중간에 휴식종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고속도로에도 다 가다가 휴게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휴게소 내려서 커피도 사 마시고 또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또 떡볶이 먹고 그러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이렇게 쉰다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러면 휴가를 또 안식을 어떻게 지는 것이 가장 좋은 휴가가 될까? 한번 휴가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만 나누겠습니다. 첫째, 할 일을 다 하고 쉬어야 됩니다. 할 일을 다 하고 쉬어야 됩니다. 휴가는요, 놀고 먹는 사람에게 더 놀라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에 보면 제자들도 어떻게 했습니까? 가서 복음을 가서 열심히 증거하고 왔을 때 그들이 피곤할 때 예수님께서 가서 쉬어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쉬는 거죠? 내가 일을 다 하고 나서 내 뒤를 돌아보기 위해서 쉬는 것입니다. 나의 성취를 보면서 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도 보십시오. 하나님도 창조하시고 나서 6일 동안 창조하셨죠. 그리고 하나님 명령하시면 이날은 특별히 구분해서 그 다음날 쉬게 만들었어요. 왜 쉬었을까요? 창조에 완성된 것을 보시면서 감탄하시기 위해서 쉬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창조에, 여러분 창조는 6일 동안 창조는 사실요 미흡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완성된 창조예요. 그러면서 그 완성된 창조를 하나님이 딱 보시면서 보시기에 뭐라고요? 심히 좋았더라라고 그렇게 말해요. It's great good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보시기에 너무 좋았더라. 예수 하나님이 그 작품을 보시면서 감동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쉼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딱 일할 것을 일해놓고 그 일을 딱 돌아보면서 야, 참 잘했다 이렇게 돌아보기 위해서 쉼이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쉼은요, 열심히 할 일을 다 하는 사람에게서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놀고 먹는 사람들 쉼 축복입니까? 아닙니까? 축복 아닙니다. 맨날 놀았는데 또 가서 놀라고 하면은 그게 특별히 뭐 기분이 좋지는 않겠죠. 스위스는 아주, 아주 아름다운 산입니다. 그 스위스에 가보면은요, 신경쇠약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 와서 막 무의도식하면서 막 놀던 사람이 다 많대요. 근데 그 사람들 보면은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왜냐하면 맨날 쉬다가 무의도식하면서 노니까 별로 이렇게 기쁘지 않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어떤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그 청년은 좀 지혜로운 것 같아요. 캐나다에 가보면 캘거타라는 곳에 이렇게 스키 타는 곳이 있잖아요. 그리고 밴쿠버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그쪽에 아름다운 곳에 살았어요. 근데 제가 속으로 생각해보니까 그분이 30대인데 부자니까 그곳에 아름다운 곳에 사는데 너무 편하잖아요. 근데 그 모습이 별로 좋지 않게 느껴졌어요. 근데 아니라 다를까 그 친구도, 그 형제도 이제 신앙생활 하는 친구인데 보니까 그 밴쿠버 캘커타 그쪽을 떠나서, 왜냐하면 밴쿠버 같은 데는 전부 다 은퇴하는 사람들이 살아가거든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은퇴하는 분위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떠나서 이쪽 토론토에서 일하는 곳을 이렇게 와서 그분이 거기에서도 스케이트장을 이렇게 하나 운영을 하고 이 토론토에도 스키 이거 판매하는 그걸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야, 이 친구를 보면서 야, 이 친구가 참 지혜롭구나. 왜냐하면 은퇴하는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면 맨날 놀면서 그냥 사는 거 몸은 편할지 모르지만 젊은이의 그런 정신이 이렇게 살아있지 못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은 그걸 떠나서 거기에서 스케이트장 하나를 이렇게 하고 하나를 가게를 이렇게 하고 또 하나를 이렇게 토론토 와서 일하는 모습을 보고 참 생각이 건전하다 이렇게 느낀 적이 있는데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을 맨날 쉬고서 이렇게 하는 것은 놀면서 또 쉬는 것은 좋지 않는 거죠. 음식도 그렇잖아요. 음식도 여러분 가서 막 배 터지게 먹었는데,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진짜 아까 말한 대로 등심 스테이크를 탁 내놔요. 그럼 여러분이 와 감동하면서 이렇게 또 먹습니까? 사람이 배부르면요, 내가 만약에 뷔페에서 배부르면요, 아무리 좋은 음식 나눠도요 신경질 납니다. 신경질 나. 이거 줘도. 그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휴식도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쉬셨고 하나님도 쉬셨습니다. 그럼 우리도 어때야 돼요? 나도 쉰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도 쉰다. 또 반대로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하나님이 일요일날 주일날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그랬죠. 똑같죠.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도 일하고, 하나님이 쉬셨으니까 우리도 쉰다라는 그런 쉼의 축복이 여러분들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을 다 하고 열심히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우리 인생 마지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마지막에도 우리가 할 일을 다 하고 열심히 딱 달린 다음에, 그리고 우리 목숨이 딱 끊어지는 그날 하나님 나라에 가서 딱 쉴 때, 그때 얼마나 축복이었습니까? 그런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 있잖아요. 내가 믿음의 길을 지켰으니, 믿음의 길을 다 달려갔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이렇게 하면서 사도 바울이 자기 인생을 딱 막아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열심히 달리다가 좀 잠깐 쉬고, 그리고 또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또 뛰고, 그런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휴가는요, 잠깐 쉬는 것입니다. 예수님에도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는 가서 잠깐 쉬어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휴가는 늘어지게 먹고 마시고 쉬는 것이 아닙니다. 잠도 마찬가지잖아요. 잠도 적당히 숙면해서 자는 것이 건강에 참 좋습니다. 늘어지게 하루 종일 자면 오히려 피곤합니다. 잠도 그렇잖아요. 하루 종일 자면은 허리가 아파서 못 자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 우리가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가도요, 잠깐 쉬는 것입니다. 칼 힐튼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잠 못 이룬 밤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지나치게 많은 휴식은 지나치게 적은 휴식과 같이 피곤하게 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스코트 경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무 많이 쉬는 것은 녹쓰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잠깐 쉬는 겁니다. 휴식할 때도. 퇴임을 하는 클린턴 대통령이 그런 말을 했대요. 어느 날 동물원에 가서 하마를 이렇게 보았다고 합니다. 하마를 보는데 옆에 있는 안내원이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마는 하루에 20시간 자고 4시간을 먹습니다. 20시간을 잔대요, 하마가. 그러니까 이렇게 비대진 것 같아요. <laughs> 20시간 자고 4시간 먹는데. 근데 대통령 되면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욕도 많이 얻어먹고. 그런데 빌 클린턴이 옆에 있다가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도 대통령에서 빨리 물러나면 하마처럼 살고 싶다. <laughs> 그렇게 말을 했대요. 여러분, 하마는 하루에 20시간 자고 4시간 먹는데 진짜 이건 하마지 사람이 아니잖아요.
어? 동물은 먹고 자는 것이 일이지만 인간은 먹고 자는 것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 빌 클린턴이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인간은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쉬더라도 돼요. 잠깐 쉬면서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의 그런 법칙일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휴식은요, 쉬는 환경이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쉬라고 하실 때도 가서 쉬어라고 하시는데 어떤 곳에 쉬어라고 했습니까? 한적한 곳에, 마가복음 보면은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쉴 때는 어떤 곳에 쉬하냐면 조용한 곳에, 한적한 곳에 이렇게 쉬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래도 휴가가 그렇대. 휴가는 사람 인편에 나무 목자가 이렇게 써져 있대요. 휴가가 써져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나무 밑에서 쉬는 것이에요. 그리고 가짜는 한가할 가짜입니다. 한가할 가짜. 휴가가 그럼 무엇입니까? 사람이 나무들 속에서 한가하게 있는 것이 휴가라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휴가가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휴가란 사람들 막 떼지어 있는 그런 곳에서 피곤한 그러한 것이 아니라 조용하게 한가한 곳에서 이렇게 책을 읽거나 자기를 돌아보거나 하는 것이 그것이 휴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이 실험도 그렇게 했대요. 실험을 했는데 어떤 도서관에서 이렇게 책을 잔뜩 들고 가다가 책을 이렇게 한 권, 두 권씩 이렇게 떨어뜨려요. 그러면요, 한 60%는 거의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주워서 이렇게 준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요, 요란하고 시끄러운, 밖에 가서 뭐 잔디를 깎거나 그런 요란한 시끄러운 곳에서 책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10%도 주워준 사람이 없다고 해요. 그만큼 집중력이 사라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휴가는요, 한적한 곳에 가면서 조용하게 돌아보는 것이에요. 즉 자기가 그렇게 살면서 탐욕은 없는가, 시기와 질투는 없는가, 분노와 교만은 없는가, 내 안에 있는 이러한 쓰레기와 같은 찌꺼기와 같은 그러한 마음은 없는가, 이렇게 하면서 돌아보는 것입니다. 한가로운 곳에 가서서요, 나의 가정, 나의 직장, 그리고 나의 삶, 그리고 나의 교회, 그리고 내 삶의 꿈과 비전, 이런 걸 돌아보면서 시간적 여유를 갖는 것이 여러분 이게 휴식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그 휴가는요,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잠깐 머물면서 자기를 돌아보고 내가 내 삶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는 것이에요. 쉬면서 그렇게 체크하는 것입니다. 이번 7, 8월에, 7, 8월, 7월은 다 지나갔군요. 8월에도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요, 그걸 계획을 하는 거예요. 정 시간이 없으면 한 이틀이라도 3일이라도. 그래서 우리 교회도 지금 교회에서 8월 한 10일, 12일 날 놀까 이런, 여기서 텐트 쳐놓고 <laughs> 놀까 이런 생각을 지금 생각만 하고 있는데 놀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인데, 어떤 심리학자도 그랬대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놈 위에 노는 놈이 있다고 그랬대요. 나는 놈 위에 노는 놈이 있다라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잘 노는 사람이 일 잘하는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성도들 단위로든 아니면 가정 단위로든 그래서 잠깐 가서 쉬어내요. 그렇다고 해서 막 오래 쉬면 안 되고요. 잠깐 이렇게 쉬는 것이고 환경을 만드는 거죠. 또 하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과 이렇게 같이 휴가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과 같이 막 휴가 가지고 막 술판을 벌리고 막 부도덕한 그런 신앙생활을 안 하는 사람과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의 신앙이 그냥 와르르 그냥 안 믿는 사람하고 하면 와르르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사람은 육적인 사람과 이렇게 같이 놀다 보면 놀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사실 못 노는 사람들. 저는 어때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못 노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하고 막 가서 신나게 논다고 해서 우리의 신앙이 와르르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하고 같이 노느냐도 참 중요하죠. 예배 환경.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만 따로 불러가지고 야 가서 너희가 한적한 곳에 이렇게 쉬어라, 이것들도요 지혜로운 것이지요. 같이 이렇게 섞이지 않고 그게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 소프로는 이런 말을 했어요. 자기 결혼한 아들과 딸에게 아주 이렇게 단호하게 이렇게 연명을 내렸습니다. 좋지 않은 사람과는 결코 가까이 하지도 말고 사귀지도 말아라. 근데 어느 날 딸에게 소문이 들렸어요. 딸에 대해서 어떤 좀 좋지 않은 부인과 이렇게 접촉하고 있다는 그러한 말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불러가지고 그 딸을 꾸짖습니다. 그 부인하고 접촉하지 말고 따로 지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딸이 아버지를 대든 거예요. 아버지, 내 인생은 내 것인데 간섭하지 말라고. 그 여인과 만나도 나는 그런 사람에게 물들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 있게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딸이 그렇게 듣고 있던 아버지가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석탄을 그냥 갖다가 한 덩어리를 딱 갖다 딱 주었어요. 주면서 말했어요. 애야, 너 이 석탄을 더럽히지 말고 이 석탄을 한번 집어보라고 말을 했어요. 됩니까? 안 됩니까? 아무리 석탄을 이렇게 더럽히지 않고 들어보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딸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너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처럼 좋지 못한 사람과 어울리는 것도 이와 같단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또 들어보니까 아들이 그런 거예요. 아들이 이렇게 그런 무리들과 그렇게 어울리는 것입니다. 아들을 불렀습니다. 근데 아들도 말한 거야. 아들도 자신감 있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갔냐고. 나는 결코 다른 사람에게 물 안 든다고. 오히려 저 사람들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큰 소리를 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지혜를 발휘합니다. 사과 9개하고 싱싱한 사과 9개하고 썩은 사과 1개를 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접시에다 둬가지고 그 아들에게 이렇게 줍니다. 아들아, 이 썩은 사과 1개하고 싱싱한 사과 9개가 있는데 이 썩은 사과를 싱싱하게 만들어 와 봐라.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아들에게 줍니다. 그럼 아들이 놀라죠. 아니 아빠, 어떻게 이 썩은 사과가, 아니 이 싱싱한 사과 썩은 사과를 싱싱하게 만들 수 있겠냐고. 이 썩은 사과가 이 싱싱한 사과를 썩게 만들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아버지가 지혜롭게 말합니다. 바로 그렇다고. 이 세상도 똑같은 이치라고. 내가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줘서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썩은 사과가 9개의 사과를 썩게 만들 것처럼 우리도 사람과 어울리다 보면, 나쁜 사람과 어울리게 되면 그렇게 된다라고 그렇게 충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또 그 딸이 이렇게 충고를 받아들이고 아버지의 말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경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좋은 환경. 우리도 여러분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도 신앙 안에서 이렇게 십계명도 하고 잘하는가 모르는가 잘 모르겠지. 아무튼 열심히 말씀 막 읽고 막 요즘 저도 힘들어 죽겠어요. 막 열심히 막 성경 읽어야 되고 막 목사가 힘들어. <laughs> 아무튼 열심히 열심히 해주시니까 이렇게 감사를 해요. 감사를 하는데 이런 환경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환경이라는 게. 내가 어디서 살아가는가. 일본에 가면 코이라는 잉어가 있어요. 코이라는 잉어가 있는데요. 이 코이는요, 어항에서 키우면은 10cm까지 자랍니다. 10cm. 근데 연못에서 키우면 30cm까지 자란대요. 근데 강물에서 키우면요, 100cm까지 이렇게 자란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 성공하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학력이 없어서 성공하지 못한 것도 아니고 재력이 없거나 운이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내 주변에 성공한 사람이 없기를. 여러분, 성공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자꾸 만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좀 성공한 사람, 그리고 좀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 믿음 좋은 사람, 이런 사람 만나요. 그게 내 환경이 돼야 돼요. 근데 어떤 사람 만나면 꼭 이상해요. 제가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랑 시골 친구가 있는데 시골 친구가 포크런한 친구예요. 근데 걔는요, 자기도 알아요. 내 친구가 깡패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걔는요, 제 말을 들어야 되는데 제 말을 듣지는 않고 저 깡패 친구 말을 들어요. 깡패하고 놀고 있어. 그런 이제 그냥 제 속으로 이제 제가 우스갯소리 친구한테 하는 이야기는, 야, 너는 내 말을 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너는 깡패 친구 말을 듣. 근데 그 친구가 하는 소리예요. 그 친구가 저한테 하는 소리예요. 야, 내가 너 말을 들어야 되는데 내가 괜히 저 친구 말을 듣고 있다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그 만나는 교제권, 내가 만나는 그 환경들, 누구를 만나느냐, 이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영적인 사람들은 영적인 사람을 만나야 돼. 믿음이 좋은 사람 만나야 돼.
그러면요, 나도 따라가게 됩니다. 나도 감동을 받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그런 믿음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자꾸 뭔 환경을 만들어야 돼요? 좋은 믿음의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믿음의 환경이 참 좋으면 그 믿음의 환경에서 이렇게 그 믿음의 성품을 따라서 우리가 점점 자라가고 그렇게 성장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출애굽기 20장 6절에 그랬잖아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뭐예요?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 법이 우리를 구속하는 게 아니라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요. 우리가 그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까지 하나님은 그 사랑에서 막 천대까지 은혜를 받고, 야, 이 자녀들이 이렇게 다 잘 되고, 이런 역사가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축복이 여러분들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은 생산적인 휴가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 주간 가자 쉬라 하시면서 원어로 보니까 쉬라는 말은요, 충분히 휴식을 취하라는 뜻이에요. 새로운 원기를 회복하라라는 그런 뜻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휴가도요, 휴가한다고 그냥 흥청망청 하면 안 됩니다. 또 휴가한다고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요, 휴가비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카드를 너무 많이 긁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나서 카드 깎고 안 되니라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또 너무 이렇게 많이 쉬어가지고 일할 때 오히려 더 짜증이 나는 그런 일이 있어요. 우리 월요병 경험하잖아요. 영어는 블랙 먼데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경우를 경험하는 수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휴가할 때도요, 잘 이렇게 조절해서 휴가 끝나고 후유증이 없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또 휴가하면서 마찬가지입니다. 휴가하면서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거예요. 왜 쉬지 못하죠? 왜 사람들이 쉬지 못하냐면 시기 질투, 비교의식 때문에 그래요. 휴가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감정이 분노 감정이 그래요. 교만 때문에 그랬습니다. 진정한 쉼을 이렇게 못 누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탐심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휴가하면서도 그러한 것들을 다 이렇게 좀 내려놓고 좀 겸손하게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제도 저도 하면서 은혜 받은 게 내려놓음, 더 내려놓음, 다 <laughs> 내려놓음, 내려놓음, 더 내려놓음, 다 내려놓음, 이 말씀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내려놓음은 축복인 줄 믿습니다. 휴가는요, 내려놓은 것이에요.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내려놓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복을 받았어요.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왕궁을 내려놓고 미디안 광야로 갔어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그물과 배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에 얽매인 그런 바리새인의 길을 내려놓고 주님의 길을 이렇게 따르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휴가하면서도 이렇게 내려놓고 또 이렇게 막 다 가지려고 다 누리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삶의 법칙에서 이런 내려놓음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 오늘 예수님이 휴가의 법칙 네 가지를 말씀했는데 첫째가 뭐라고요? 할 일은 다 하고 쉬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잠깐 쉬어라. 세 번째는 쉬는 환경도 중요하다. 믿음의 사람과 같이. 네 번째는 생산적인 휴가를 내라. 휴가 끝나고 나서 그냥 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렇게 살지 말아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만약 이런 분이 있으면 쉴 때라고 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방글방글 웃고 있는 아기를 보고도 마음이 밝아지지 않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식구들 얼굴을 마주보고 살짝 웃어주지 못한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을 비추는 아침 햇살이 눈부시게 느껴지지 않고 감사가 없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하루가 궁금하지 않고 전화도 기다리지 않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오랜만에 걸려온 친구의 전화를 받고 바쁘다는 말만 하고 끊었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아름다운 음악 소리를 들으면서도 소리만 들릴 뿐 마음의 감동이 흐르지 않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슬픈 영화를 봐도 눈물이 나지 않고 슬픈 연속극을 보면서도 극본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오래된 사진첩을 넘기다가 반가운 얼굴을 발견하고도 궁금해지지 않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친구가 보낸 편지를 받고 그것을 끝까지 읽지 않거나 답장을 하지 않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아침과 저녁이 같고 맑은 날과 비오는 날도 같고 산이나 바다에 똑같은 느낌을 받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당신은 그동안 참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일 한 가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쉬는 일입니다. 우리 새소망교회 성도들은 올 여름에 이러한 쉼을 누리는 이러한 축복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